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019년 6월 21일 고품격 부동산 토크쇼 부동산 별별 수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에 넘어가 볼 텐데요. 후분양, 준공 후 후분양으로 사업 추진 방식을 바꾸겠다라는 얘기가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수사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분양가 허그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아파트를 이제 뭐 20세대 이상의 주택을 판매를 하려고 하면 이 분양 승인을 받아서 판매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게 분양 승인을 받으려면, 자, 건설회사가 분양을 우리가 이렇게 팔려고 합니다.
그렇죠.
집 다 져놨어? 아니, 앞으로 지을 건데요. 그럼 다 너 집 못 지으면, 집 짓다 너 망하면 어떨 건데?
그렇지.
그거 분양받은 사람들 돈 어디 가서 받냐? 그러니까 그러게요. 그러면 네가 집 다 못 지으면 대신 져주겠다거나 할 수 있는, 보증할 수 있는 놈 데리고 와. 그러면 보증, 이 보증업체에서 제가 집 짓는 거를 보증한답니다. 아, 그래? 아, 보증이 있으니까 그럼 분양 승인해 줄게. 뭐 이런 구조예요. 선분양제. 그러니까 집을 다 져놓고 나서 팔면 필요가 없는데 집을 짓기 전에 팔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보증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이 보증을 누가 하고 있냐면 한 군데에서 해요. 예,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여기서만 합니다. 그러니까 독점적이에요. 그래서 보증을 구청에 분양 승인 내주세요. 구청 갔더니 보증 받아왔어? 받아올게요. 가면 주택보증공사 가서 저 보증 좀 해주세요. 그러면 보증해주는 회사는 어떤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보증이라고 하는 게 집값이 야, 그 분양가에 다 못 팔리면, 너 그 분양가에 팔려고 했다가 다 못 팔리면 미분양 나고 네 돈 안 되고 돈 못 들어오고 하면 너 망할 수도 있고 무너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그 가격에는 우리가 보증을 못 해줘. 원래는 사실 되게 분양가가 비싸다? 아무튼 그 가격에는 분양을 못 해줘. 뭐 이렇게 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보증을 해주실 건데요? 요런 조건이면 우리가 보증을 해줄게. 보증료는 얼마야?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근데 독점이다 보니까 권력이 되게 세지는 거예요. 뭐 건설회사 쪽 얘기에 따르자면 보증료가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는 부분도 있고요. 근데 그거 싼지 비싼지는 제가 판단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건설회사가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기사를 그냥 옮겨드리는 거예요. 또는 한편으로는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보증을 받기 위해서 분양가를 산정하는 데 있어서 고분양가 관리지역이라는 걸 별도로 둬서 고분양가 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에서 분양을 할 때는 뭐 이런 이런 기준 이상이 되면 분양 보증을 안 해주겠다라고 하는 내부적인 어떤 기준을 만들어서 강제하고 있다는 건데, 이제 이 기준 자체 중에서 뭐 1년 이내에 그 동네 같은 구에서 분양한 아파트가 있으면 그 가격을 의 10%, 그러니까 110%를 넘어서지 않는 표준 분양가, 중간 분양가대로 와야지 뭐 분양 이 보증을 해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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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런 내용 가지고 규제를 되게 해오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업체들이 어떤 식으로 꼼수를 쓰냐?
음. 음.
꼼수도 아니죠. 분양 시점 1년 미루는 거예요.
그렇죠.
예. 1년 정도 있다가 하게 되면 그 룰에서 벗어나서 분양가를 올려서 분양할 수 있으니까 분양을 미뤄왔던 거죠.
음.
그러니까 보다 보니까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분양가를 올리네 라고 해서 이 허그에서 기준을 새로 바꿔서 근래에 뭐 105% 미만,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1년 이내에 분양한 경우가 있으면 100%예요. <laughs> 예, 그리고 1년에서 1년 초과해서 한 대가 있으면 105% 또는 뭐 물가 상승률 기준으로 해서 뭐 해서 낮은 거 기준으로, 그 다음에 그런 아파트가 없으면 동네에 따라서 근래 분양한 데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여기는 지은 지 10년 이내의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 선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뭐 이런 세 가지 기준을 만들고, 그 좀 전에 말씀드렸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기준에 따라서 해당되는 게 있으면 그거 기준, 만약에 해당되는 아파트가 없으면 다음 기준, 해당되는 아파트가 없으면 다음 기준, 그 내용에 따라서 분양을 하라.
음. 음. 음.
이제 이런 기준으로 앞으로는 분양 보증을 하겠다라고 내놓은 거죠. 근데 이 내용 기준으로 놓고 매년 이 동네에는 아파트 분양이 있다라고 하면 30년이 지나도 고분양가 관리 지역인 상황에서는 분양가가 올라갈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실제로 이게 지금 적용되고 나서 얘기가 나온 내용 중에 되게 황당한 게 보면, 이 지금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 하반기에 유망 분양 물량으로 계속 얘기가 되는데, 여기가 조합원 분양가 2,700에서 2,800 정도인데 이 기준에 따라서 일반 분양을 가격을 내놓으면 한 2,600 나온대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조합원 분양가보다 일반 분양가가 싸야 분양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예, 한 3,000 몇백에서 3,500, 3,300 적어도 이 정도는 분양해야지라고 계획을 다 세워서 했는데 이게 뭐 2,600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그만큼의 수입이 조합 입장에서는, 사업 시행자 입장에서는 줄어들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그 돈을 부족한 요렇게 일반 분양 수입 가지고 우리가 아파트를 짓고 우리들이 요만큼 돈 더 내서 사업을 해야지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서 우리가 더 내야 될 돈이 그만큼 늘어나니까 조합원들은 추가 부담금이 많이 생기는 거고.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문제는 그거죠. 야, 보증을 그러면 먼저 분양을 할 건데 보증을 거기 말고 다른 쪽에서는 할 수 없나요?
만약에 분양보증을 해주는 업체가 여러 개가 있으면 우리가 이런 아파트를 이렇게 분양할 건데 보증해 주실 수 있는 업체 계세요 하면 업체들마다 우리가 보증해 줄게.
그렇죠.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보증료도 이만큼 해줄게.
음.
우리는 우리는 뭐 분양 가격은 그 정도 오면 충분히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보증하겠습니다.
경쟁 구조로. 음. 음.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근데 독점이기 때문에 그게 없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데들이 되게 지금 이제 올 하반기부터 분양하려고 했던 사업 막바지에 있는 정비 사업장들이 다 지금 이 문제를 안고 있는 거죠.
음.
근데 이제 막 근래에 이제 나오고 <laughs> 있는 더 황당한 얘기들은 뭐 예를 들자면 엊그제 나왔던 기사 중에 대전 같은 경우는, 광주 같은 경우는 1년 전에 평균 분양가에 비해서 20% 정도가 올랐대요.
음. 음.
20%가 올랐고 일부 아파트 같은 경우는 평균 분양가가 광주의 평균 아파트 분양가 1,100만 원인데 요번에 빌리브라고 새로 분양한 이 초고층 아파트 같은 경우는 2,400인가 그래요.
음.
2,300, 400.
음.
그러면 두 배가 넘잖아요. 근데 그렇게 높은 분양을 해도 뭐 평균 분양가에 비해서 높다라고 하더라도 괜찮다 이거예요.
음.
그러니까 왜 여기는 분양 승인을 내줬냐?
음.
그러면 이 지역은 투기과열지구 또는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과열이 우려되는 지역이 아니라고 국토부가 판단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분양 보증을 해줘도 괜찮다라고 판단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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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식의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음. 음.
고분양가 관리 지역이 아직까지는 아니란 거죠.
음.
그러니까 이 얘기를 보면 사실 분양 보증이라고 하는 게 분양가를 싸게 내리기 위해서 원래 도입된 제도라고 하기에는, 그냥 집을 짓는데 건설회사가 망하면 그 부분을 케어해주기 위해서, 보완해주기 위해서 만든 제도인 건데, 뭐 이런 식으로 부동산 가격, 분양가를 낮추기 위한 어떤 역할을 하는 형태로 지금 제도가 작동 지금 되고 있는 거고 그게 당연한 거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음. 음. 변질돼서 사용되는 거지. 음.
근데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음.
그러니까 좋아요. 그러면 분양 보증을 받으려, 좋아, 분양 보증을 너네밖에 안 해준다고 하고 분양 보증을 받기 위해서는 그러면 그렇게 니네가 원하는 가격대로 분양을 싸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 분양 안 해. <laughs> 이제 그런 시장의 반격들도 분양 안 해.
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하는 이 사업 시행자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대표적인 사업장들이 보면, 그러니까 일반 분양 개수가 많은 사업장들은 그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음. 음.
왜냐하면 이 자금 융통하는 게 자금 조달 자체가 상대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조달을. 음.
근데 이제 일반 분양이 많지 않아. 어차피 조합원 분양하고 일반 분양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이것으로 우리가 낼 수 있는 이윤 부분은 어차피 자금 조달은 우리 쪽에서 많이 있어야 되는 건데, 까짓 거 그럼 자금 조달 조금 더 하고 우리가 그냥 나중에 니네 보증 없이 그냥 팔아야겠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 한 60%에서 80% 사이에 골조 이렇게 올라가는 상태에서 후분양을 하게 되면 분양 보증을 안 받아도 되느냐 그랬는데 그것도 이제 그 내용 관련해서도 근래 기사들 좀 읽어보면 그렇지 않다. 그런 경우에도 후분양 완전히 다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에서는 뭐 마찬가지로 이 분양가 제한이 걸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택한 부분들이 뭐냐면 준공 후 분양이에요. 아예 그냥 우리가 조합 이름으로 준공 내고 집 다 짓고 등기 내놓고 그 다음에 팔겠다. 그러면 다 지어진 집을 파는 거니까 보증이라고 하는 문제가 개입될 여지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떻게 지을지를 집 짓다가 망하면 우리가 대신 해줄게 라는 의미로 보증인 건데 그런 보증이 필요 없죠. 다 지어진 상태에서 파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이상우 회원이 이게 지금 완전 집을 그렇게 다 짓고 나서 분양하겠다라고 이제 그 나선 데가 이제 삼성동의 상하 2차 아파트가 원래 이제 분양하려고 해요. 일반 분양이 200개도 안 돼요. 뭐 되게 일반 분양 개수가 얼마 안 되거든요. 여기가 이제 우리는 그러면 그런 식으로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상우 연구위원이 뭐라 그랬냐면 <laughs> 이제 여러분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서도 마치 횟집에서 시가 <laughs> 시가 나오잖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오징어가 비싸게 들어와서 시가 높아요.
음.
얼마입니다. 오늘은 좀 싸게 들어. 이것처럼 이건 준공 후 분양이라고 하는 거는 그때 가서 얼마에 팔 수 있는지 보고 우리가 분양 승인 내서 팔겠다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아파트도 시가를 볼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썼더라고.
<laughs>
얼마나 웃기든지. 근데 지금 후분양을 여기만 그렇게 선택한 데가 아니라 이제 그 래미안 원베일리라고 예, 이제 신반포 3차 경남 우정 에쉐르 뭐 이 통합 재건축하는 예, 이제 여기도 일반 분양이 그렇게 안 많아요.
음. 음.
예, 여기도 완전 후분양으로 뭐 결정했다는 기사가 오늘 났어요.
음. 음.
이제 그래서 강남권 재건축들 중에서 이렇게 후분양으로 돌아서는 단지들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분양가를 얼마 이상 못하게끔, 그러니까 시장을 틀어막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시장의 공급 자체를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구속하고 제한하려고 하니까 어느 정도 조금 손실을 니네가 예상하는 금액보다 좀 떠안아라 이런 거는 받아줄 의향도 있었을 텐데, 왜냐하면 자금 조달 이런 것들 생각하면 <clears throat> 빨리 그냥 돈 자금 끌어들여서 분양해가지고 하는 게 사업 시행자 입장들에서도 머리가 편했겠죠.
음. 음.
속이 편하고 머리가 안 아팠겠죠. 근데 너무 타이트하게 이렇게 분양가를 옥죄니까 민간들도 이렇게 자구책을 내면서 지금 도망가고 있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어떻게든 청약통장 들고서 가점도 있고 돈도 들고 있으면서 요거 받아야지라고 했던 준비하셨던 분들은 시가 주고 입주할 때 가서, 사실 입주할 때 가서 완전 준공 후 후분양이라고 하는 거는요, 사실 분양의 의미가 아니에요. 그때 가면 조합원 거 물건 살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냥 우리 매매하는 거잖아요. 예, 그냥 딱 그 수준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선분양제도는 어떻게 보면 선분양제도는 일종의 약간 도박성이 있죠. 내가 이 시점에 분양을 받으면 입주할 때 가서 더 올라 있으면 그 시간 기간의 어떤 이익을 분양 대상자, 분양계약자가 받아가는 구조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준공 후 후분양이 되게 되면 그냥 입주할 때 가서 조합원 물건들 살 거냐, 조합이 갖고 있는 다 전원 분양 물량 받을 거냐, 뭐 이제 거의 그런 식이 될 거라서 분양가도 엄청 싸게 그때 가서 내놓지 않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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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보면 사실 청약통장 가지고 후분양 아파트 받느니 그냥 가서 조합원 물건 사는 게, 왜냐하면 일반 분양보다는 조합원들이 좋은 로얄층 물건들이 있을 거니까 실질적으로 청약통장이 유명무실해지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겠죠. 음. 음. 음.
네, 네.
그렇죠. 자, 일단 분양가 규제에 의해서 여러 가지 역효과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과거에 준공 후 분양이라고 얘기하면 악성 미분양을 이야기했었으나 이제는 준공 후 분양하면 정말 좋은 아파트구나 라고 <laughs> 트렌드가 움직여가고 있는 아주 재밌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고요.
네. 네.
또한
지역에 따라 후분양의 의미가, 준공 후에도 있는 분양의 의미가 다르게 악성 재고인 것도 있고,
그렇죠. 네. 네.
선분양을 하자니 분양가를 너무 타이트하게 줘서 그냥 더러운 거 내가 더러운 걸 안 보고 다 직구 판다.
음. 음. 음.
<laughs> 예, 이런, 예, 사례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로또 분양에 대한 얘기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후분양으로 전환되게 되면 사라지게 될 것 같다라는 얘기인데, 사실 로또 분양 관련돼서도 지금 후폭풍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대표적인 케이스 중에 하나가 옵션을 고가로 책정을 하면서 분양가는 낮으나 옵션을 선택을 안 할 수가 없고 옵션 선택해 놓으면 분양가가 올라가는 이런 아주 또
근데 옵션 가격을 좀 상식적인 금액보다 더 받는다고 하더라도 옵션을 뭐 1억 2억 받겠어요.
네.
<laughs> 결국 예, 옵션에서 손실 부분을 일정 부분이라도 좀 모르겠습니다.
그렇긴 하죠. 네. 음.
내가 너무 편들어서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옵션을 비싸게 해도 분양 받으면 그게 이득이니까 하는 거겠죠.
음. 음.
예.
그 다음에 또 얘기 나왔던 것들이 이제 조합과 마찰이 예상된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조합원들한테는 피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조합과의 마찰이 예상된다라는 게 저희가 우리 별별수다 때 지난번에 이야기 나눴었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역시 또 시장에도 영향을 미쳐서 과천 분양가 조정 소식에 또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려가는 관심을 보이는.
이제 과천 같은 경우는 약간 케이스가 좀 전에 얘기했던 거랑 다른 게 과천의 애초에 분양가 상한제, 예, 그러니까 과천의 재건축들하고 달리 지금 얘기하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공공택지이기 때문에 애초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는데, 그거 분양가 상한제에 따라서 가격 책정하는 데에도 뭔가 꼼수가 있다.
그렇죠.
그리고 뭐 국토부 장관이 나서서 너무 분양가 비싼 거 아니냐, 공공택지가 무슨 2천만 원대 중반의 분양가냐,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랬던 거라 더 뭐 거기서 더 낮추기 위해서 그런다고 하는데, 그래서 분양이 다 줄줄이 밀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자, 그래서 분양가 규제에 대한 후폭풍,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이번에 기회를 잡아보겠다라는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팽팽하게 대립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준공 후 분양이라는 것이 어떤 일면의 측면에서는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몰고 가고 있는 부분도 있어서 입장에 따라 자기가 어떤 게 더 유리한지에 따른 선택이니까 이거를 가지고 뭐 비난하거나 뭐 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밖에 지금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네, 그래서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계절도 많이 만끽해 보시고 하늘도 한 번쯤 쳐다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이 될 거라 살짝 아직까지는 선선함이 있을 때, 아, 이게 밖에서 술을 먹어야 돼.
네, 그러니까.
<laughs> 이게 딱 밖에서 술 먹기 가을 오기 전에 딱 좋은 마지막 텀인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좋은 계절도 많이 만끽해 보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 다시 새로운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